다이어트를 하다 보면 꼭 찾아오는 고비가 있죠. 바로 정체기입니다. 정체기에서 많이들 좌절하시는데요. 정체기를 타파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체기란 체중 변화가 있던 중에 어느 순간부터 변화가 멈추거나 거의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정체기는 왜 오는 걸까요? 그건 우리 몸의 특징 때문인데요. 우리 몸은 일정 체중이나 체온에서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몸이 정한 적정선까지 체중이 빠지면 그 상태를 유지하려 하고, 그 때문에 체중 변화가 갑자기 멈추는 것이죠. 사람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정체기를 겪고 넘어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정체기는 보통 얼마나 지속될까요? 일반적으로 정체기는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이에서 육 주 정도 됐을 때 찾아오는데요. 짧게는 일 주 정도 정체기를 겪는 분도 있지만 대부분 그 이상의 시간 동안 정체기를 겪게 되면서 몸무게가 늘어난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있습니다. 다이어트 상황을 유지하는데도 정체기 때 몸무게가 조금 늘어나는 이유인데요. 그건 처음 다이어트를 할 때 지방이 빠지기보다는 수분이 빠지는 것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게 수분이 빠졌다가 육 주 정도 되면 다시 돌아오게 되고 되려 몸무게가 늘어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하지만 몸무게가 늘어났다고 해서 지방이 늘어난 것은 아닙니다. 몸이 지방을 본격적으로 태울 때까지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지긋지긋한 정체기부터 어떻게 해야 빨리 벗어날 수 있을까요? 우선 자신이 하고 있는 다이어트 방법이 올바른가를 먼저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평소 먹는 음식들의 성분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탄수화물이나 지방이 너무 많다면 식단을 바꿔보는 것입니다. 탄수화물의 비중을 좀 더 줄이고 식이섬유와 단백질의 양을 늘리도록 바꾸는 거죠. 불규칙적으로 먹거나 부실하게 먹는 분들의 경우에는 확연히 달라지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서는 가벼운 유산소 운동만이라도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걷기 운동일지라도 운동을 하게 되면 정체기 정도는 또 무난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혹시 칼로리를 대폭 줄이는 방식의 초저칼로리 다이어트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그건 옳지 않은 정체기를 벗어나기 힘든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칼로리를 갑자기 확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물론 초반에는 살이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서 우리 몸의 일정한 상태를 보존하는 성질이 무조건적으로 대사 적응을 일으켜서 체중 변화가 더뎌지게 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하루에 오백에서 천 칼로리씩만 먹는 초저칼로리 다이어트의 경우에서는 건강을 급격하게 해칠 수가 있어서 차라리 하루 적정 칼로리인 남자 이천, 여자는 천오백까지 서서히 조금씩 늘리시고 운동을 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정체기를 타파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의 다이어트의 성공을 기원하면서 다음에도 좋은 정보와 건강한 지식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